우리 리리는 천사야, 천사.
집사, 너는 모르고 있다냥. 저 녀석의 안에는 또 다른 녀석이 들어있다는 것을.
강아지가 하울링을 하는 이유 네 가지.
놀자 망. 아, 나 진짜 귀찮다. 어, 코, 코. 참나, 조그만 게 귀찮아 죽겠다옹. 엥?
첫 번째, 이게 무슨 소리야?
으. 놀랬냥? 저게 무슨 소리냐면
강아지는 사이렌 소리와 같이 반복적이고 높은 음의 큰 소리를 들었을 때 하울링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잘못 먹었냐? 다시 누우라옹. 날 부르고 있다 멍. 야!
이 하울링의 의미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다른 강아지의 하울링으로 착각해서 합창하는 것이거나 단순히 소리가 시끄러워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뭐하냐? 그만! 망망! 호, 코, 얘 뭐냐?
두 번째, 나 너무 외로워.
집사, 넌 속고 있다옹. 리리가 글쎄. 애옹애옹애옹애옹. 애옹애옹애옹.
분리불안이 있는 강아지들은 혼자 남겨졌을 때 외로움과 불안함, 두려움을 표현하기 위해 큰 소리로 하울링을 할 수 있습니다.
다녀올게. 망? <laughs>
이 하울링은 가족을 다시 만나고 싶다는 의미로 멀리 떨어진 가족이나 동료에게 자신의 위치를 알리려는 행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참네. 흥. 어. 야, 내가 있잖냥.
하지만 강아지가 가족과 함께 있어도 하울링을 한다면 관심을 끌기 위한 습관적인 행동일 수 있습니다.
하, 저게?
세 번째, 난 분명히 경고했어.
응?
집에서 쉬고 있던 강아지가 갑자기 하울링을 한다면 낯선 존재의 인기척을 느낀 것일 수 있습니다.
냐옹. 냐옹. 리리.
강아지는 영역을 지키려는 본능이 강하기 때문에 하울링을 통해 낯선 존재에게 자신의 영역을 알리며 멀리 떨어지라는 경고를 하는 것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외에도 강아지는 보호자가 위험하다고 생각되거나 주변을 경계해야겠다고 생각했을 때에도 하울링을 할 수 있습니다.
응? 하, 너 그거 누구한테 배웠냐?
네 번째, 나 아프고 불안해.
두 얼굴을 가진 강아지라니. 가까이 하면 안 되겠다옹. 흥.
평소에 조용하던 강아지가 자주 하울링을 하기 시작했다면 몸이 아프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리리? <laughs> 아웅.
하지만 노견이 갑자기 하울링을 자주 한다면 치매에 걸렸다는 신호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 그래.
그러니 강아지가 갑자기 하울링을 하기 시작했다면 강아지의 평소 행동을 살펴본 뒤 동물병원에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끄러. 또 그때처럼 갑자기 변할지도 모른다옹. 응? 헤헤헤. 선물 냄새가 좋아서 가져왔다 멍. 나한테? 뭐 좀 고맙네. 뭐 됐나? 응?
구독하라 망!